시청자분께서 오늘 이 제품을 꼭 좀 소개해 달라고 하셔가지고 그분의 요청에 의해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고요. 오늘 소개해 드릴 multi-tool은 SAK, 예, SAK Swiss Army Knife의 약자이고요. 요 앞글자를 따서 예, Swiss Army Knife가 되겠고요. 제품은 빅토리녹스의 제품명은 EvoWood 17이 되겠습니다. 예, 빅토리녹스의 EvoWood 17. 예, 구입하시게 되면 이렇게 들어있고요. 예, 박스에는 간단한 빅토리녹스의 공용으로 쓰이는 간단한 사용 설명서랑 제품이 이렇게 들어있게 되겠습니다. 예, 맨날 뭐 똑같은 내용들이기 때문에요. 뭐 캔오픈의 사용 방법 뭐 그런 거 적혀 있고, 예, 설명서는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 제품이고요. 예, 나무 재질로 되어 있는 제품인데요. 요 제품은 지금은 빅토리녹스지만은 원래 웬거사의 디자인을 빅토리녹스에 이제 인수합병되면서 빅토리녹스 로고만 이렇게 새겨가지고 판매가 되는 제품으로 알고 있고요. 예, 요 나무의 재질은 호두나무라고 합니다. 예, 호두나무가 어디에 좋은지는 모르겠지만은 호두나무라고 하고요. 길이는 85mm라고 하고요. 가장 평균 표준형 모델인 이런 평균 사이즈인 91mm보다 작은 사이즈가 되겠고요. 그리고 요 가로는 27mm, 요 두께는 21mm라고 합니다. 예. 대충 한번 재볼까요? 예. 85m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예. 가로는 27mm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재야 되나? 예, 맞을 것 같습니다. 요 나이프 있는 쪽에서 재면 맞을 것 같고요. 두께는 21mm. 예. 제원을 적어 놓은 거라, 예, 맞겠죠? 그리고 나이프의 길이는 64mm라고 하는데요. 예, 요 제품은 13가지의 기능이라고 하고요. 예, 아주 나무로 되어 있어 갖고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고, 예, 가격도 상당히 비싼 편인데요. 예.
예, 우선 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열쇠고리나 끈 등을 걸 수 있는 그러한 lanyard ring이 달려 있고요. 그리고 와인 따개, 예. 그리고 이쪽은 송곳 기능과 바늘 기능을 같이 할 수 있는 owl reamer punch라고 불리우는 그러한 송곳 기능의 도구가 되겠습니다. 예. 이 제품은 나무기 때문에 이쑤시개라든지 핀셋과 같은 그러한 툴들이 바깥에 내장되어 있지 않고요. 그 이유는 저도 뭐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나무라는 것은 플라스틱이나 이런 제품들처럼 사출이나 프레스나 이런 가공 기계들을 이용해서 찍을 수가 없기 때문에 깎아서 만들어야 하는 그런 제품들이기 때문에 수공이 들어가는 작업들이라 아마도 어려운 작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쑤시개나 핀셋을 이 나무 제품에 넣지 않은 걸로 보여지고요. 예, 가공이 그만큼 어렵기 때문에 사람이 직접 깎거나 파내거나 하기 때문에 가공이 어려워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예. 예, 바깥에서 뺄 수 있는 툴은 아까 툴의 뒷면 쪽에 있는 툴은요, 아까 이 와인 따개 그리고 송곳 기능 이렇게 두 가지가 되겠고요. 예, 이쪽에 들어가시면은 일자 드라이버 겸 통조림 따개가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일자 드라이버 그리고 병따개, 그리고 이쪽 편에 보시면은 전선의 피복을 벗길 수 있는 wire stripper 기능이 달려 있습니다. 예. wire stripper 기능은 큰 칼 같은 걸로 이 피복을 벗긴 다음에 끝에 여기다 물려 갖고 이렇게 빼내 갖고 전선 피복을 완전히 벗겨내는 그런 기능이 되겠고요. 예, 그리고 제가 하필 손톱을 깎아 갖고요. <laughs> 손톱이 너무 어제 일을 하느라고 지저분해서 깎았더니 툴 빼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 그리고 나무를 절단할 수 있는 나무톱이 있고요. 예, 그리고 가위가 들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메인 나이프가 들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손톱을 다듬을 수 있는 파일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쪽은 손톱을 정리하는, 때를 벗긴다든지 손톱을 정리할 수 있는 그러한 손톱 클리너가 되겠습니다. 예, 툴을 벌써 다 보여드렸네요. 확실히 이쪽 바깥쪽에 핀셋하고 이쑤시개가 안 들어있으니까 굉장히 조금 썰렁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어쨌든 13가지 기능의 제품이 되겠습니다. 13가지 기능이 맞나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예, lanyard ring, 그럼 하나, 그리고 아까 송곳, 그럼 둘, 와인 오프너 셋, 나이프 넷, 일자 드라이버 다섯, 캔따개 여섯, 그리고 이쪽에 일자 드라이버 일곱, 병따개 여덟, wire stripper 아홉, 그리고 톱 10, 가위 11, 11, 그 다음에 파일 12, 그리고 요 손톱 정리기 13. 예, 13가지 기능이 맞겠고요. 예, 나이프 사이즈를 제가 좀 작아 보이는데 설명서에는 64mm라고 되어 있는데요. 실질적인 칼날의 길이는요 55mm 정도 되겠고요. 요 처음부터 이러면 또 과장된 그러한 설명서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요 끝에서부터 전체 길이를 따졌을 때는 64mm가 맞는 것 같습니다. 순수한 칼날의 길이는 약 55mm 정도 되겠고요. 예, 나이프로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보나 안 하겠죠? 예, 아주 빅토리녹스는 예리하고요. 부드럽게 잘 절삭이 되고 있습니다. 예, 아주 날카로운 나이프가 되겠고요. 툴에 안전장치는 없는 툴이 되겠습니다. 예, 항상 열고 다시 닫으실 때 특히 나이프 조심하시기 바라겠고요. 예, 그리고 가위를 한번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예, 아주 가위 느낌이 VICTORINOX, 이 모델은 웬거 모델을 VICTORINOX 로고를 찍어서 이렇게 생산되고 있는 제품이지만요. 이 가위가 느낌이 상당히 좋은 게 뭐냐 하면요. 지금은 VICTORINOX에서 생산되는 제품으로 보실 수 있겠지만은 사실은 웬거 디자인이 적용된 제품이기 때문에 원래 오리지널 VICTORINOX 가위하고는 차이점이 있겠는데요. 그 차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요거는 기존의 오리지널 VICTORINOX 가위가 되겠고요. 일단 가위 스프링 자체가 VICTORINOX는 스프링이 좀 약해 가지고요. 심하게 사용하고 오래 사용하면은 스프링을 교체를 해줘야 돼요. 별도로 구입을 해서 교체를 해줘야 되는데 가위 성능 좋지만 이 스프링이 영구적이질 못하기 때문에 그러한 문제점이 있는데요. 이 웬거, 지금 VICTORINOX지만 출신이 웬거기 때문에 이 웬거 가위는 이렇게 플레이트 판형 스프링이기 때문에 이 얇은 이런 스프링보다 훨씬 강도가 있고요. 튼튼하고 그리고 더 정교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예, 보시면은 예, 요 스프링은 약하기 때문에 예, 이 판형 스프링은 아주 튼튼하고요. 예, 굉장히 가위 자체도 정교함이 느껴지고 생김새부터가 일단 그렇습니다. 그리고 가위에 보시면은 여기에는 그냥 민자 날로 되어 있어요. VICTORINOX 제품의 가위는 민자로 되어 있는데 이 웬거 디자인의 제품은요. 웬거는 여기에 이렇게 파일식으로 작아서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파일식으로 금이 거 있습니다. 예, 일자 금들이 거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 가위보다는 가공이 더 들어간 거죠. 예, 여기. 예, 그렇기 때문에 종이나 이런 것들을 절삭을 할 때 미끄러지지 않고요. 일단 보신 바와 같이 문지르는 소리가 납니다. 일자기 때문에 파일처럼 예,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일단은 가위질을 할 때 미끄러지지가 않습니다. 예, 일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어떻게 보면 약간 톱니 형식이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요. 미끄러지지 않고 절삭력도 더 좋고요. 예, 이런 아주 정교하고 작지만은 아주 세밀한 그런 가공한 제품임을 엿볼 수가 있고요. 가위의 성능은 이 디자인, 물론, 아이고, 예, 이 오리지널 VICTORINOX 가위도 좋지만은 제가 볼 때에는 이 웬거의 이 가위가 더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의 추측에는요, 웬거 제품들이 가공 기술도 더 가공 기술이 좋다기보다는 도구들의 가공이 더 많이 들어간 그런 제품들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격 코스트가 높아져 갖고 같은 급의 VICTORINOX 제품이, 같은 디자인의 제품들이라도 예전에 보면 웬거사의 제품들이 별로 몇 개가 덜 들어가도 가격이 많이 비싼 그런 경우들을 예전에 많이 보았었는데요. 이러한 가공하는 그런 품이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제품이 더 비싸지 않았었나 그런 생각도 들고요. 지금은 웬거는 사라졌지만은 빅토리녹스에서나마 그나마 명맥을 이렇게 유지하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제품 가격도 이 제품이 6만원대 중반 정도 하는 가격인데요. 나무기 때문에 가격이 비싸고, 나무 핸들 제품들이 비싼 이유는요, 나무는 일단 찍어서 만들 수가 없고 사람의 그런 가공도 많이 들어가고요. 수작업이 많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리고 나무라는 거는 변형도 많고 기후, 비라든지 습이라든지 아니면 또 너무 덥다든지 변형이 많을 수 있기 때문에 기후에 따라서, 그래서 그런 약품 처리라든지 변형을 방지하고 휨이나 쪼개짐이라든가 이런 거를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그런 가공 기술이 굉장히 어려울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저 나무 핸들인데 왜 그렇게 비싸나 할지는 모르겠지만은 나무는 그만큼 가공하기가 어려운 아주 가공 공정도 굉장히 많다고 하고요. 그래서 비쌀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저도 굉장히 나무기 때문에 좀 친환경적인 그런 면도 좀 느껴지고요. 그래서 저도 집에 관상용으로 간직만 하고 거의 사용을 안 하고 있는데, 어쨌든 그립감도 굉장히 좋고요. 이 에보 시리즈가 이런 손잡이에도 플라스틱 제품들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표면 구배를 준다든가 일종의 그런 뭐라고 해야 되나요? 그냥 민자가 아니고 그립감이 좋게 설계를 했기 때문에 상당히 그립감도 좋고 사용하기도 편리한 그런 디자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이렇게 손에 딱 손가락이 딱 얹혀지고요. 예, 그리고 나무기 때문에 굉장히 품격이 있어 보이고 그러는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뭐 가위나 칼의 나이프의 성능도 굉장히 좋고요. 예. 근데 가격이 만만치 않다는 점, 6만원대 중반이면은 좀 가격이 굉장히 비싼 편인데요. 그래도 하나쯤 갖고 있으시면은 좋은 그런 스위스 아미 나이프가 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저는 늘상 흔하게 보던 이쑤시개라든지 핀셋이라든지 그러한 것들이 내장되어 있지 않다는 점, 예, 그 점은 조금 아쉽네요. 예, 오늘 소개해드린 multi-tool은 빅토리녹스의 EvoWood 17이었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